정보를 전화 왔네?
누구한테?
여보세요? 어, 그래, 그래. 응.
또 형님 한 잔, 저도 집인데요.
너 어디고? 어.
형 혹시 뭐 한 잔 시간 되시나요?
나는, 나는 근데 못 나가. 근데.
네?
나는 난 일주일 매일 나가가지고 나 못 나가지는 못해.
그래서.
주말에 그래도 가족들하고 계시는구나.
어디서 하죠?
그럼 지난번 우리 형님 저 한 달 전에 했던 음. 것처럼 형네 집에서.
그 한번 민수한테도 한번 전화해보고, 어?
그래요, 민수랑 지난번에
기왕 김에. 아니면 뭐, 옹이면 웅이도 한번 연락 한번 해보든지. 되는 대로 와. 아, 알았지?
웅이한테는 제가 한번 연락.
어, 그래. 해가지고 되는 대로 와가지고 와인하고 와인하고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가볍게.
또 모이라고.
아, 집으로 또 부르네요.
통보예요, 통보.
그럼 한 여섯 시 정도까지 가면 되나요?
니, 니 좀 일찍 와. 한 다섯 시 반 정도 와가 또 다른 사람 되는 대로 와. 뭐, 시간 맞춰 오후 오지 말고 했나.
영혼이 좀 나가셨어.
되는 대로 와. 되는 대로.
내가 여, 아빠한테 항상 뭐 해라 그러면 뚝딱 내놓으니까 금방 되는 줄 아는데 여자들은 요리하기가 진짜 힘들어.
근데 아무나 안 데리고
이거 정리해야 되고 이거 다 저기 어?
네가 봐가지고 재밌어 할 사람만 데려오잖아.
엄마를 마치 위하듯이 얘기한다 야. 근데 항상 미리미리 얘기를 해요. 알았지? 갑자기 통보식으로 툭툭. 아저씨 내 말 들어?
어, 그래 미리. 그때 그때는 들어가기 십 분 전에 얘기했잖아.
이렇게 맨날 통보야. 인생이 통보야.
그때 지금은 예고지 예고.
그래.
무려 무려 다섯 시간 전에.
저번에 진짜 삼십 분 전에 통보했어.
삼십 분 했나?
그래, 술상 차려놓으라.
오이 미리 해놨네.
잠깐 잠깐. 없으면 뭐 좀 사러 와야 돼. 뭐 좀.
아, 삼십 분은 조금 심하다.
아, 심하죠.
이거랑 좀 미리 해놓는 게 이거랑 이거랑. 내가
집에 혼자 책 보시는 거예요?
와. 와.
영엄마.
어? 왜요?
어, 음, 좀 물 좀 틀어놔라 가서.
피곤해? 아,
물 틀, 욕조, 아, 욕조에, 욕조에 물 받으라고요?
우리 물 틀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미리 좀 틀, 틀어놔.
어. 알았어, 좀 누워있어.
물 얘기를 엄청 많이 하시네. 물 달라, 물 틀어놔라. 예.
아, 정말.
근데 이게 진짜 현실인 거죠?
거봐, 진짜 잘 길들여진 시녀라니까요.
예전에는 이제 아버님들이 이제 어머님들한테 이제 저렇게 많이 하셨었죠. 그래서 뭐.
아, 참, 맞아. 물 받아놨나 모르겠다.
지금 요리 준비하랴, 물 받으랴, 와.
저렇게 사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영아빠, 물 괜찮은 것 같아. 온도도 그렇고 지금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어. 늘 수술 준비되면 들어가시듯이 물 받아놓고 준비되시면 들어가는구나.
네.
아, 그래서 손부터 집어넣으시고.